안녕하세요. 뷔티크의 아벨레입니다. 제가 핸드폰 튜닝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로고로 제 핸드폰을 튜닝해볼까 생각해서 네이버에 한번 찾아봤어요. 제 핸드폰을 이렇게 오베이로 튜닝을 했어요. 얘네들은 붙일 데가 없는데 <laughs> 그래서 생각한 게 하나 있잖아요. 남아있는 거. 이거를 한번 튜닝해볼까 생각을 해봤어요. 톰 브라운까지는 아니지만 좀 이쁘고 세련된 핸드폰으로 변신시킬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명품 위주로 가져오긴 했는데 아, 다른 것도 가져올 걸 그랬어요. 뭐 스타벅스나 애플 사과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짠! 갤럭시 Z 플립에 들어갈 만한 로고들을 한번 잘라봤어요. 로고만 이렇게 된 애들 있고 글씨로 이렇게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. 그리고 다른 애들은 다 까만색인데 얘만 이렇게 오렌지 색깔로 나왔거든요. 저는 이 퍼플 색깔이 너무 화려하고 영롱하고 해서 좀 화려한 브랜드? 메인 로고가 이렇게 앞에가 있고 타이포그래피는 주로 뒷면에 있거든요. 아니면 아예 없거나. 로고를 앞에다가 해놓고 타이포그래피를 여기 뒤에다가 한번 배치해 둘게요. 네이버에 한번 쳐보니까 여기저기 쇼핑몰들이 막 나오더라고요. 가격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천 원짜리도 있었는데 뭔가 너무 싸면 의심이 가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한 삼천 원 정도 주고 한 패키지를 샀어요. 샤넬 패키지, 구찌 패키지, 어, 또 뭐였지? 스트리트 브랜드 패키지 많거든요, 다양하게. 그래서 저는 구찌 패키지랑 샤넬 패키지 이렇게 두 개 샀어요. 붙이기 전에 외관을 잘 닦아야 하고, 그리고 머리카락, 먼지, 이물질 그런 것도 싹 다 닦고 먼지 없는 거 한번 확인해보고 스티커를 붙이면 조금 더 오래가고 마치 프린트한 것처럼 나올 거예요. 샤넬을 한번 붙여볼게요. 갑자기 떨리네. <laughs> 뒷면에 글씨 아주 작은 게 있거든요. 그걸 기준해가지고 위에 로고를 붙여놓으면 일정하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짠! 오, 이쁘다 이쁘다. 훨씬 더 럭셔리해진 것 같네요. 아, 이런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오렌지도 나름 괜찮지 않나요? 퍼플이랑. 발렌시아가는 좀 더 스트리트한 분위기여가지고 다른 느낌이 나올 것 같아요. 얘는 좀 삐뚤게 마치 작은 캐리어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사람 취향들이 되게 다양하니까 이렇게 스티커를 사가지고 튜닝해도 사람들의 개성을 녹일 수 있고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명품만 보여드렸는데 명품 말고 다른 것도 되게 많거든요. 잘 찾아보면 케이스를 계속 사면 또 그것도 돈이잖아요. 어, 삼천 원에서 뭐 사천 원, 오천 원 그렇게 되니까 가성비도 있고 자기 개성도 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핸드폰을 튜닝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에 갤럭시 Z 플립은 딱 이렇게 폴딩이 되고 하니까 좀 더 다양하게 꾸밀 수 있어가지고 약간 패션 아이템이 될 수도 있고 패션의 느낌을 갖고 싶으시면 따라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 안녕!